어휘 톡톡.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중국어 강사 서수빈입니다. 오늘 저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첫 수업인 만큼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인사 표현을 좀 배워볼 거예요. 예를 들면은 잘 가요, 고맙습니다, 기쁩니다, 환영해요 등등 가장 기본적인 우리 인사말 좀 배워보도록 해요. 자, 대망의 첫 번째 단어 같이 먼저 함께 읽어볼게요. 谢谢,谢谢. 잘 따라 읽고 계시죠? 한 번만 다시 더 큰 소리로 같이 해볼게요. 谢谢. 네, 좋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요. 여러분들 谢谢라는 건 다 아실 것 같고요. 谢谢라고 입을 모아서 말하지 않고 양옆으로 쫙 찢어서 谢谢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인데요. 여기에 사진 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남자가 여자한테 꽃을 주고 있고요. 여자가 방긋 웃으면서 고마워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 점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谢谢가 아니라 그렇죠. 谢谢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건 쉬우니까요. 바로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고맙습니다 했으니까 대답을 해줘야겠죠. 천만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不客气,不客气. 좋습니다. 천만에요잖아요. 우리가 谢谢 하면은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不客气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不客气. 자, 누가 고맙습니다, 谢谢라고 했는데 그걸 받아주지 않는다. 인사를 안 받아줘요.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좀 부끄럽고 민망한 상황이 벌어지겠죠. 얼굴이 붉어지지 않게 우리 천만에요 라고 인사 받아주도록 해요. 뭐라고요? 얼굴이 不客气, 붉어지지 않게 不客气. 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바로 다음 단어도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사과하는 표현이에요. 미안해요. 같이 읽어볼게요. 对不起,对不起. 자, 한 번만 다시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对不起. 네, 좋습니다. 对不起 하면 미안해요 라는 표현인데요. 이걸 어떻게 외우면 좋을까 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기 그림 보이시죠? 여자가 옷을 막 이렇게 대보고 있어요. 옷을 피팅을 하고 있는데 옆에 점원이 와서 그 옷 대보지 마세요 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실 거예요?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라고 사과를 해야겠죠. 자, 점원이 뭐라고 말했을 때? 대보지 마세요 라고 했을 때 대보지, 对不起, 미안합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말해볼게요. 미안합니다가 뭐라고요?
그렇죠. 对不起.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 단어도 같이 볼게요. 자, 이번에도 죄송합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不好意思,不好意思. 네, 좋습니다. 不好意思랑 对不起랑 둘 다 미안합니다 라는 사과 표현인데 두 개가 어떻게 달라요, 선생님? 이라고 물어보신다면요. 对不起는 뭔가 자기의 실수를 더 인정하는 듯한 진짜 미안해요 라는 느낌이고요. 이 不好意思는 정말 실례했습니다. 잠깐 실수했습니다 라는 식의 좀 더 강도가 약한 미안해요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사실 사람이 자기 잘못 인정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对不起보다는 이 不好意思를 더 많이 쓴답니다. 이 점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다시 不好意思. 네, 여기서 不好는 좋지 않다를 의미하죠. 뭔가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져서 내가 미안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단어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안합니다 했으니까 괜찮아요 라고 한번 저희가 받아줘 볼게요. 没关系,没关系. 자, 한 번 더 따라해 보세요. 큰 소리로 没关系. 네, 잘하셨어요. 여기서 没자는요, 없다 라는 의미고요. 关系는 관계라는 표현인데요. 자, 여러분 중국에서 사업하려면 关系가 중요하다. 뭐 이런 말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 关系가 바로 이 관계를 나타내는 이 关系다. 그래서 没关系 하면 없습니다. 관계가 관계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라는 의미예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괜찮아요. 没关系. 네, 간단하게 복습 한번 해볼까요? 자, 고맙습니다는 谢谢. 거기에 대한 대답은 不客气. 네, 죄송합니다. 对不起 혹은 不好意思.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는 没关系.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빨리 다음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알다라는 의미를 가진 우리 동사예요. 읽어볼게요. 认识,认识. 네, 좋습니다. 认识 여기 한자 한번 주목해서 봐주시겠어요? 인식이죠. 인식. 우리가 뭔가를 알려면은 눈으로 보고 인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다 하면은 认识, 인식 이 글자를 써서 표현을 합니다. 자, 내가 너를 알다 같은 경우에는 我认识你라고 하고요. 당신이 나를 알다 라고 할 때는 你认识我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다음 단어 읽어볼게요. 자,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高兴,高兴. 좋습니다. 高兴 하면 기쁘다, 신나다 라는 의미예요. 여기 한자 한번 보시겠어요? 자, 높을 고, 뭐가 높아요? 兴, 흥이 아주 높이 차올랐어요. 흥이 높이 차올라서 내가 기쁘고 신나는 거예요. 자, 당신을 알게 되어서 기쁩니다 라는 표현을요, 중국에서는 认识你很高兴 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认识你, 당신을 알게 되어서 很高兴, 아주 기쁘다. 그래서 기쁘다라는 표현이 뭐라고요? 高兴,高兴. 네, 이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 인사하실 때 한번 써먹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단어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欢迎,欢迎. 느낌 바로 오시죠? 欢迎 뭐 같아요? 환영하다, 환영합니다. 네, 이런 말 같죠? 우리나라 말과 굉장히 유사해요, 발음이. 대신에 환영이라고 하지 않고 환잉이라고 해주셔야 돼요. 영이 아니라 잉이다. 이 잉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환영합니다 할 때요. 欢迎 하시면 되고요. 당신을 환영합니다 같은 경우에는 欢迎你라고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자, 환영합니다가 중국어로 欢迎. 잘 기억해 두셨죠? 자, 이제는 우리 헤어질 때 하는 인사에 대해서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잘 가. 다음에 또 보자. 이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再见,再见. 네, 좋습니다. 再见. 再자가요. 다시 또 우리 재기하다 혹은 재도전하다 할 때 그 재자고요. 见이 볼 견자죠. 그러니까 다시 보다, 또 만나다 라는 의미로 또 만나자 하고 우리 헤어질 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중국인들이 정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 헤어지는 순간에도 다시 만날 걸 약속을 하고 再见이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여기서 포인트는요. 우리가 再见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잘 가 이 음에 맞춰서 얘기하지 않고 자, 중국식 표현대로 음을 딱딱 끊어서 강하게 再见,再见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이 再见의 포인트입니다. 再见은요, 우리 뭐 개그 프로그램에서도 拜再见이라는 유행어가 나오면서 여러분들께도 친숙한 우리 회화 표현일 것 같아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우리 단어예요. 읽어보겠습니다. 慢走,慢走.
자, 따라 읽고 계셨죠? 慢走 하면요, 살펴가다 라는 의미거든요. 자, 慢자 보시면요, 느리다, 천천히 뭔가 진행이 되다 라는 거고요. 走는 가다 혹은 걷다를 의미합니다. 천천히 가다, 느리게 가다, 즉 조심히 우리가 살펴서 가는 거겠죠. 자, 여기 이 그림을 한번 우리 같이 볼게요. 우리 어떤 분이 이렇게 길을 살펴가고 계세요. 보니까 장님이신 것 같아요. 맹인이신 것 같아요. 길을 아주 잘 살펴가면서 가시고 계시죠. 어떻게? 길을 만져가면서 가고 있어요. 길을 만져가면서 아주 잘 살펴가고 계시네요. 자, 살펴가다 조심히 가다 중국어로 길을 慢走,慢走. 길을 만져가면서 조심히 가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은 전혀 어려울 거 없을 것 같아요. 慢走,再见 둘 다 헤어질 때 하는 인사니까 이거 두 개 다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한번 해봤으니까 잘 배웠는지 못 배웠는지 테스트 한번 간단히 해볼게요. 자, 고맙습니다. 중국어로 뭐였죠? 활짝 웃으면서? 그렇죠. 谢谢,谢谢 라고 했고요. 다음 단어도 한번 볼까요? 자, 천만에요. 谢谢 했는데 안 받아주면 어떻게 된다, 얼굴이? 不客气죠. 不客气,不客气. 자, 다음 단어도 한번 볼게요. 미안해요. 어떤 상황에서 미안해요? 점원이 나한테 와서 그 옷 对不起 마세요 할 때 对不起,对不起 잘들 기억하고 계시죠? 자, 다음 단어로도 넘어가 볼게요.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렇죠. 뭐였죠? 좀 더 약한 표현. 좋지 않다. 不好意思.不好意思. 그렇죠. 不好 좋지 않다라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다음 단어도 볼게요. 괜찮아요 라고 받아줄 거거든요. 뭐가 없다? 关系, 관계가 없다. 그래서 중국어로는 没关系,没关系. 네, 잘들 기억하고 계실 거라고 믿고요. 알다도 한번 해볼게요. 알다, 인식하다였죠. 그래서 중국어로는 认识 맞습니다. 认识 이라고 하고요. 자, 그래서 알게 되어서 어떻다? 기쁘다, 기쁘다를 한번 해볼게요. 흥이 아주 높게 차올라요. 아주 고흥해서 중국어로는 高兴,高兴. 어렵지 않죠? 이번에는 환영하다, 더 쉬운 게 나왔네요. 한국어 발음이랑 굉장히 유사한 거예요. 환잉이었죠. 환영이 아니라 환잉, 환잉, 환영합니다. 환영하다.
자, 다음 헤어질 때 하는 인사 또 만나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그겁니다. 맞아요. 단호하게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再见,再见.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어에 접어들었어요. 자, 맹인분이 조심히 살펴가시는데 어떻게 하면서? 길을 만져가면서 慢走,慢走. 자, 여기까지 우리가 단어를 이렇게 쭉 연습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잘 배우셨나요? 자, 좀 헷갈린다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이제 대화 표현을 통해서 좀 더 실용적인 회화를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나오는 성우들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들께서 같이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복습 표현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欢迎你。
谢谢。
不客气。欢迎你。
谢谢。
不客气。
对不起。
没关系。
对不起。
没关系。认识你很高兴。慢走。
认识你，我也很高兴。再见。
认识你很高兴。慢走。
认识你，我也很高兴。再见。
연습 열심히 다 잘 하고 오셨죠? 이제 마지막으로 복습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 발음하고요. 한자밖에 안 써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한국어 뜻을 맞춰주셔야 합니다. 먼저 谢谢 웃으면서 내는 소리 谢谢. 그렇죠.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였죠. 자, 不客气 한번 볼게요. 不客气. 얼굴이 붉어지다. 뭘 안 하면? 천만에요 라고 안 받아주면 不客气 기억나시죠? 다음 对不起 이 옷 대보지 마세요가 바로 생각나시죠? 자, 그럴 때 뭐라고 대답한다? 아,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한다.
다음, 不好意思.不好意思, 不好는 좋지 않다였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미안하다, 좀 강도가 약한 미안하다라는 표현이었죠. 자, 다시 밑줄로 내려가 볼게요. 没关系,没关系.关系 느낌 오시죠? 관계가 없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음, 认识,认识. 기억나시죠? 인식 두 글자 보면 바로 느낌 오셔야 돼요. 인식하면요, 우리가 뭔가를 알게 되죠. 그래서 알다 라는 의미였어요. 알다. 다음, 高兴. 자, 한자 볼까요? 높다, 흥이 높다. 그래서 기쁘다, 기쁘다는 高兴. 자, 다음 단어도 볼게요. 欢迎. 이거는 뭐 따로 얘기할 필요도 없겠네요. 환영하다, 환영합니다 였죠. 欢迎. 다음, 再见,再见. 단호하게 안녕이라고 다음에 또 봐 라고 인사하던 거였죠. 마지막, 慢走,慢走. 길을 慢走 가면서 어떻게 한다? 살펴간다, 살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라는 인사 표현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랑 같이 아주 기본적인 간단한 인사 표현 한번 익혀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再见.